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ATSC 3.0의 UHD TV 기술에 대해서 좀 한번 언급을 해볼게요. ATSC 3.0 기술은 VHF나 UHF에서 쓴다고 했고, 지상파에서 주로 6MHz, 필요하면 7이나 이제 8MHz까지 확장 가능한 부분이 있는 거고요. 주로 3840 곱하기 2160의 그 대역을 사용해서 4K 전송을 하는 거죠. 뭐 8K까지 가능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ATSC 3.0은 ATSC 1.0 대비 효율이 30% 향상하고 대역폭도 이제 많이 강화됐죠. 자, 이런 영상을 찍는 어떤 카메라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얘는 여기서 이제 영상을 HEVC로 영상 코딩하고 음성은 MPEG H로 해갖고 얘를 전송하기 위해서 MMT라든지 route로 넘겨서 다시로 다이나믹하게 처리해서 얘를 EOU com으로 바꿔서 또는 1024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죠. LDM division 해서 MIMO로 해갖고 이제 RF로 이제 해서 이제 쏴주는 거죠. 그러면은 22채널이 되겠죠. 이제 여기 그 HEVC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압축 기술이 들어가는 거고요. 영상이나 음성에 대한 압축 기술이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그 압축된 걸 전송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물리계층이 되는 거죠. 물리계층. 그래서 이걸 한번 좀 풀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압축 기술이 무엇이냐? 여기 얘기한 것처럼 High Efficiency Video Coding 기술이 있고, 여기 보면 MPEG H가 있는데 이거는 4K 영상을 압축한다. 그 다음에 이거는 3D 오디오 실감 압축을 하게 하는 거고요. 전송 기술을 보면 전송 기술은 MMT가 있고 route가 있고 다시가 있죠. MMT에 대해서 이제 실시간 고속 전송을 하자. 실시간 고속 전송, 멀티미디어, MPEG transform, route, reliability, unidirection transfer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실시간 단방향 객체 전송을 하는 거고요. 다시는 IP 기반의 이제 segment를 나눠서 적응형 스트리밍으로 이제 쏴주는 거죠. 그다음에 물리계층 물리계층 보면은 저기 256 COM 방식에서 비트당 8비트 2의 8승에서 256 나오는 거죠. Layer division multiplexing에서 계층별로 코어 계층과 핵심 계층과 enhanced 코어 계층과 확장 계층, enhanced 계층으로 나눠서 얘를 쏴주는 거죠. 그 다음에 MIMO에서 2x2로 해서 다중 입출력 기술이죠. 좀 더 주파수 효율적으로 쓰고, 그 다음에 OFDM으로 해서 직접 주파수 다중화로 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술이 있고, 이게 만약에 10점짜리면은 여기서 ATSC 1.0하고 3.0을 한 번 더 언급하고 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전 시간에도 한번 했는데, 얘는 2K 화소고 얘는 기술이 4K 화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돌비 AC3가 되는 거고 돌비 AC4가 되는 거고, 얘는 MPEG 영상이 2가 되는 거고, 얘는 HEVC로 압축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전송 MPEG Transform Stream이 되는 거고, 이쪽은 전송하는 게 MMT라든지 rout라든지 이제 다시 방식으로 이제 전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채널 bandwidth는 8VSB 방식 사용하고, 얘는 QPSK부터 시작해서 256, 64 뭐 그런 것들 사용하죠. 또는 물리계층에 대해서는 또 256이라든지 LDM이라든지 MIMO, 아까 얘기한 OFDM 이런 것들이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HEDS 3.0이 2017년부터 이미 수도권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이 됐고요. 2021년에 전국 방송이다. 2021년부터 전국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 이 정도로 10점 차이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부터 정보통신기술 관련 summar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에 대한 mind map을 통한 summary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와 함께 summary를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그 summary 하겠습니다. 이게 좀 범위가 넓은데요. 보면 이제 ATSC 3.0이 있고 ATSC 이제 1.0이 있죠. 그래서 ATSC 1.0에서는 전에 이렇게 data randomizer, Reed Solomon, data interleaving, 여기 trailers encode에서 여기 이제 mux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data randomizer, Reed Solomon, data interleaving, trailers encode 해서 나와서 파일에 있어서 8VSB, RF 이렇게 전송이 된, 이렇게 신호가 날아가는 건데, 그래서 pilot insertion, 8VSB, 그 다음에 RF, 그래서 이런 구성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Data randomizer 스펙트럼을 이상소에서 스펙트럼을 평탄하게 하는 거고요. Reed Solomon에서 짧은 burst error를 처리하고 data interleaving에서 긴 burst error를 처리합니다. Trailerless encoder는 3비트 레벨 8VSB에서 2의 3승에서 8, 크게 4개, 8개 레벨로 하는데 이게 이제 3비트로 처리하는 거죠. Muxing 후 filter insertion을 거쳐서 0.3비의 filter 신호를 삽입하고 8VSB 신호로 해서 6MHz 신호로 해서 이렇게 전송이 하는 건데 여기가 이제 0.31, 여기가 0.5.5.38, 요 대역이 약 0.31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건 이제 기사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은 쉽게 이해했을 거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크게 이제 ATS 3 1.0의 이제 구성이고요. 우리가 요번 챕터에서 본 거는 주로 3.0에서 다뤘던 게 여기 MMT route 얘기가 쭉 나왔고요. 그래서 MMT는 MPEG-2 TS를 대체하고 구성은 이렇게 해서 media coding layer, 그 다음에 enhancement function, delivery function 있고 여기를 control function이 제어하는 그게 이제 MMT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MPEG-2 TS를 대체하면서 미디어를 encapsulation에서 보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얘를 이제 encapsulation 한 후에 route라고 해서 그 IP망에서 얘를 보내는 건데 그 MMT를 실시간 전송하기 위한 전송 모드가 되는 거고요. 이것을 위해서 MPU라고 해서 media processing unit 단위로 이제 얘를 쪼갭니다. 그래서 얘를 <coughs> 실시간 전송 모드로 지원, 실시간 또는 비실시간도 지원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GFP란 상태로 delivery가 됩니다. 얘를 Generic File Delivery라고 하고요. 이걸 위한 signaling은 SLS랑 LLS에서 service layer signaling과 low level signaling으로 구분해서 신호를 보내고 주로 사용하는 거는 MBC라든지 SBS에서 주로 route 방식을 사용하고요. KBS에서는 주로 MMT 방식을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참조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